이거 제곱은 쉽게 구할 수 있죠. Z의 제곱은 2분의 2i니까 얘는 i다. 요거 성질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구해야 될 값을 뭐 몇 개 안 되니까 다 적어 볼게요. 자, z제곱 마이너스 z의 3 더하기 z의 4 마이너스 z의 5 더하기 z의 6 마이너스 z의 7 더하기 z의 8 마이너스 z의 9 더하기 z의 10. 얘 간단하게 하세요입니다. 그러면 z제곱 i면 z의 4승은 마이너스 1이 되고, 그 다음에 z의 6승은 마이너스 i 되고, z의 8승은 1이 되고, 요 네 가지 성질 가지고 한번 적어 봅시다. z제곱은 i라 그랬죠. 얘는 i. 그 다음에 홀수는 모르니까 두 개만 없애겠습니다. 두 개만 i라고 하면 z제곱이 i니까 z랑 i랑 곱해진 형태가 되고, z4승 마이너스 1이랍니다. 마이너스 1. z5승은 z4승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플러스 i, 플러스 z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 z6승은 통째로 마이너스 i입니다. 마이너스 i. 그 다음 z6승이 마이너스 i니까 거기다 z만 곱하면 되죠. 마이너스 i랑 z랑 곱해진 거에 마이너스 했으니까 플러스의 z의 i. Z8승은 1입니다. 더하기 1. Z8승이 1이니까 Z9는 당연히 Z만 남죠. Z 한 개만 남고, Z의 10은 Z8이 1이니까 Z제곱, Z제곱은 더하기 I, 이런 형태 되죠. 이렇게 적어보면 얘랑 얘랑 없어지고, 그 다음 얘랑 얘랑 없어지고, 얘랑 얘랑 없어지고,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없어지고, 다 없애고 나니까 얘가 i만 남습니다. 그래서 얘가 답이죠.